부드럽게. 몸이 부드럽게.
이재호.
이게 몸이 많이 당겨야 돼요.
자, 준비하고. 턱 잘 당겨, 준서. 어설프게 하지 마.
세우지 말고 풀어줘야 돼요.
이게 아니라 내 시야에서 분할을
여기가 힘이
간다.
내 지금
시작.
보이지? 여기서
얘가
턱 당기고.
이렇게.
준서야, 원투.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 원투. 그렇지. 긁지 말고. 긁지 말고. 그렇지. 커버 붙여, 커버 붙여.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준서야, 뒤로 가지 말고 옆으로 빠져야지.
이걸 하려면은
아이, 커버 붙이지 말고 그냥. 준서야, 뒤로 가잖아. 돌아야지. 다리, 다시, 다시.
다리 더 붙어야 돼요.
그렇지.
더 붙어야 돼요. 이걸 눌러야 되니까 오른발까지 눌러야 되니까 이거 말고는 약간 올라가면서 이거예요.
그렇지. 원투. 그렇지. 거기서 해야지. 준서야, 거기서 해야지. 거기서.
이렇게 하면
그렇지.
그죠?
손 내려간다니까. 긁지 말라니까.
날개 하면 누르는 게 아니에요.
뒤에가 배 가봐, 배 가봐. 원배 봐봐. 빡! 그렇지.
습관적으로
그렇지. 풀어주지 마, 풀어주지 마. 풀어주지 마, 뒤에가.
필요하면 누르는 게 아니야.
나와야지. 준서 나와야지. 사이드로 나와야지.
발바닥을 발바닥을
그렇지. 재혁이 밑에 있으면 엎어 올리고. 다시. 다시 잽. 못 맞출라 하지 말고 앞으로 내야지. 다시 무릎 낮추고.
평타인데 평타 위쪽으로
다시 원투. 준서야 들어오잖아. 다시.
평타인데
주먹을 내야지, 주먹을. 다시 원투. 그렇지. 돌아. 사이드로 돌아, 사이드로 준서. 옳지. 다시. 무릎 낮추고.
키로 치지 말고
배가 빈다, 배가 빈다, 배가 빈다. 먼저 뗀 놈이 맞춘다고.
근데 이런 위에서 써야
오케이, 좋다. 준서 무릎 낮추고 다시 가야지, 준서야.
근육 많이 나와요.
엉덩이 집어넣어, 안으로. 옳지. 자, 잽.
하니까 안 되는
오케이. 옳지.
그래서 맨날
뒤로 받아야지, 들어오면은. 스톱! 자, 떨어지고. 준서야.
준서야.
재혁이는 지금 너 안 놔주잖아. 안 놔주잖아. 근데 네가 놔주고 있다고. 그래서 원투를 줬어. 해야지.
잘해.
해놓고 왜 빠져?
엄청 많이 하시고.
해놓고 왜 빠져? 재혁이 지금 너 안 놓치려고 해놓고 들어오잖아.
해도 돼요.
그리고 주먹이 한 번 나가면 붙었어. 세 번, 네 번, 여섯 번은 해야지. 해놓고 뭘 보고 있어.
이걸 막 이게 가려야 돼요.
재혁이도 지금 진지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기회가 그러고 준서 뒤로 갈 때 배가 없잖아.
눌러야 돼요. 뒤로 아니에요. 뒤로 많이 그러면
배가 없잖아. 놓잖아. 네가 잡잖아. 놔두잖아. 계속 가는 거야.
조금 앞으로.
다시 시작. 시작.
그거 많이 하세요.
시간이 준비하고.
엄청 많이 하세요. 이거 올라갔을 때 당기만 하시면 돼요.
턱 당기고. 오이. 그렇지, 준서. 또 뜨겁게.
돌고 하시면 돼요. 힘 빠지고 놓고 돌면 돼요.
자, 준서야, 무릎 낮추고 해.
뒷발만 보면 돼요. 키보드 치라고 공격하고 뒷발만 보는 거야.
오이. 그렇지. 준서야, 세 개, 네 개. 지혜가 배까지 다 긁어.
그리고 놔두고 놔두고 뒤로
그렇지. 깜빡 되겠네. 긁어, 계속.
하고 돌아놓고 오면 안 돼.
자, 뒷손, 뒷손, 준서.
거기 있어서 하던가 해야지.
들어, 더 찍어. 지혜. 이거 올 땐 길다고, 긴 거는.
또 돌아놓고 또 오는 거예요.
다시 따라.
이렇게. 빠지면 안 돼.
퍼지면 어떻게 해?
공도 오죠.
힘들어. 찍지 말고.
치고 빠지는 거예요. 기다려요.
계속 해야 돼. 퍼지면 안 돼.
치고 빠지고 기다려야 돼.
지혜가 퍼지면 두드려 패, 그냥 계속.
치고 빠지고 이제 공격하다가 와버리면 아닌 거예요.
시원이 어딨어? 니가 차는 거 이제.
네. 돌고 빠지는 거예요.
지혜가 가드, 가드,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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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빠지고
얼굴을 보내하지 말고. 그렇지.
공격하다가 아닌데 빠지고
배를 계속 쳐. 키가 커가지고 배를 치면 스태미나가 떨어진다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배로 해갖고 계속 괴롭혀.
돌아서 또 빠지는가.
네 개, 네 개, 네 개. 옳지, 준서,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풀어주지 마. 풀어주지 마.
계속 이렇게 공격할 때 빠진 것까지 계산해서 힘을 써야 돼요.
준서야, 그렇지. 커버 딱 붙여. 참아! 다시 엉덩이 집어넣고. 준서 앞으로 나가야지.
빠지고 생각하고 가만히 있어.
그렇지. 자, 원투. 다시. 그렇지. 손 올려.
잘했어요.
손 올려. 간단한 거 아니잖아. 다시. 자, 잽. 다시 원투. 그렇지. 준서 무릎 낮춰.
누구나
지혜가 배 가, 배, 배, 배 가, 배. 그렇지. 밑에서부터 계속 가, 계속. 준서 해야지. 그렇지. 해야지, 해야지. 스톱. 여기까지. 시원이 들어가.